그리고 지금 여기서 나온 거는 액체 형태로 많이 나와서요. 내가 열어봐야 안다 그랬잖아요.
네.
피지 상태로 나온 게 아니라 액상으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야 여기 지금 모근이 있거든.
네.
여기 지금 보이는 데 모근이 있는데 이 모근을 손상시키지 않으려고 이렇게 작게 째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네.
모근이 손상되면 어떻게 돼?
머리가 안 나겠죠.
맞았어요. 이런 게 지금 이렇게
수술법 찾아봤는데 이렇게 펀칭하듯이 살을 뽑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이게 수술 부위가 넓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런 병원을 피했어요.
맞았어요. 그래서 나는 안 해. 펀치 바이옵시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이런 계통의 일을 하나?
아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그냥
공부하면 알아요?
수술 영상 몇 개 비교해보고 봤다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펀칭이 편하겠죠.
근데? 그렇지.
근데 이게 크게 뚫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모양이며 방법이 다 달라야 될 텐데 환자마다 똑같이 그냥 뚫어버리는 게 또 흉터 면적이 크면은 저야 뭐 지금 머리니까 괜찮은데 그래서 얼굴이다, 뭐 팔이다, 뭐 이렇게 보이는 곳에 그렇게 해버리면 흉터가 짙게 져버리잖아요.
어떻게 그걸 잘 아냐고. <laughs> 배워도 잘 모를 텐데. 응?
일반적으로 알지 않나요?
그래요?
네,
아니야. 일반적으로 잘 몰라요.
그냥 보니까 저런 병원은 피해야겠다라고 알겠던데.
그래서 이제 punch biopsy라 그래서 그게 서양에서 시작됐고 쉬워요.
네.
그게 그렇게 하는 것이. 응?
네, 그게 효율적이겠죠. 빨리빨리 끝내고.
그렇지. 근데 지금 얘기한 대로 피부에 손상을 많이 주기 때문에 도려내는 형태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손이 생기고, 결손이 생기면 그로 인해서 문제가 생겨요.
맞아요.
이렇게 지금 낭이 이렇게 쏙 빠져나왔거든.
네.
이렇게 나오면 아마 여기 누가 뭐 했는지 본인도 못 찾을 거야, 나중에 만져서는. 응?
네.
이렇게 하는 게 흉터를 없애는데 제일 좋고, 이렇게 낭까지 나오면 확실하고, 모근도 아마 그대로 살아있을 거예요.
네.
사진. 수술 직후의 모습이고, 수술 후 하루가 지난 뒤 실밥을 뽑는 모습입니다.